이제마의 사상체질의학이 탄생한 곳, 경남 창원시 진동, 진전, 진북면. 바로 이 삼진면에서 나도 몰랐던 진짜 나를 만나다.
음. 나 이런 거 너무 좋아해.
음.
손짓, 발짓, 눈짓, 그 무엇도 방심하지 마라. 당신의 체질을 알려주는 단서가 될 테니. 당신의 사소한 말속까지 담겨있는 당신의 진짜 성정. 진짜 나와 더불어 잘 사는 방법. 지금 바로 처방해드립니다. 토크 처방전을 찾은 첫 손님은 이십 대 여성들입니다. 아니, 아리따운 여성분들께서 이곳엔 어쩐 일로 오셨을까요?
니는 이 번 아니야? 걸음걸이는?
이목구비가 큰 편이나 작아 보이면 살이 통통한 편이다. 삼 번.
나도 그런 거 아니야?
나는.
안녕하세요. 스물여덟 살 이수경입니다.
안녕하세요. 스물여덟 살 임유나입니다.
안녕하세요. 스물여덟 살 최영은입니다.
안녕하세요. 스물여덟 살 김수진입니다.
안녕하세요. 한의사 전한민입니다.
안녕하세요. 한의사 이현효입니다.
평소에 좋아하는 음식이 있다면?
음식? 음, 뼈다귀 해장국?
뼈다귀 해장국은 원장님 어떤 체질, 체질로 보십니까?
그러게요. 따뜻한 걸 좋아한다는 뜻일까요?
뼈다귀 해장국은 좀 느끼한 음식에 속합니다. 그래서 이제 뼈다귀 해장국을 좋아하는 대표적인 체질은 태음인.
저 떡볶이.
어, 저는 잡채.
나도 떡볶이.
음. 그럼 평소에 잘 못 먹는 음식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잘 못 먹는 거? 멍게?
흰 국물? 뽀얀 국물 같은 거.
저는 매운 거.
음, 저도 매운 거 말고는 뭐 다 잘 먹는 것 같아요.
일반적으로 이제 매운 걸 잘 좋아하고 몸에 좋은 체질은 소음인으로 보고요. 매운 게 해로운 체질은 이제 소양인으로 이렇게 봅니다.
약속에 가장 먼저 도착하는 멤버는? 하나, 둘, 셋.
<laughs> 김수진, 김수진.
회식을 가장 많이 하는 사람은?
하나,
둘, 셋.
일반적으로 편식을 많이 한다 이러면은 소양인이나 소음인이거나 잡식이라면 태음인입니다.
나?
카톡 답장이 가장 빠른 사람은? 하나,
보통 빠른 사람이 소양인이 빠를까요?
그럴 수 있죠.
네.
어, 이, 이 대 이다. 이 대 이다.
가장 깔끔한 성격을 가진 사람은? 하나, 둘, 셋.
깔끔.
나 잘 모르겠다.
술이 가장 센 사람? 하나, 둘, 셋.
어, 태음인이 술이 세, 예, 세겠죠.
무조건. 경험이 가장 많은 사람은? 하나, 둘, 셋.
뒤에, 뒤 안 볼까? 어, 갔나.
나도 모자 쓰고 싶은데 갑자기. 어, 모자 나도.
체형이 임연아 씨나 그 채원 씨는 체형이 태음인 체형을 가지고, 예, 있고, 네.
채영 태음인 같아 보이죠? 네. 좀 굼뜨죠 또.
헐, 좋겠다.
조심해라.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이수경님이 저거를 많이 뽑, 이게 캐신 것 같아요. 제 재간이 좀 있으시고 소양의 기질도 좀 가지고는 있으신 것 같아요.
음.
여기 담아.
그리고 김수진님은 본인 이제 엉덩이가 발달되어 있고 안정적으로 보이시는 모습이 소음인 같아 보여요.
얘 간다 간다 가지마.
나는 일단 매운 걸 잘 못 먹어.
나도.
우리 근데 다 매운 거 싫어하잖아.
매운 거를 싫어한다고 하시죠?
나 별로 안 좋아해, 매운 거를. 너무 힘들게 먹기가 싫어.
네 분 다 매운 거를 싫어한,
어, 그러니까 매운 거
편하게
못 먹는다 하시네요.
먹으면
엽떡은 순한 맛.
예.
완전 순한 맛 그냥.
착한 맛.
어, 착한 맛.
나
보통 맛도 못 먹어.
인정, 인정.
맞아.
너무 매워.
나도, 나도.
매운 거 먹으면 난 스트레스 받아.
맞아. 나도 매운 거 잘 안 먹고.
나도 너무 매워. 맞아, 나도.
또, 너, 또 너무 단 것도 싫어.
난 좋은데?
응. 나 좀 심심한 게 좋은 것 같아.
나, 나도. 난 땡길 때가 있어. 단, 단 게.
어.
물 아니야?
늘 아니야.
응.
난 짠 게 더 땡겨. 짠맛이 땡겨, 난.
음,
어. 짠, 짠맛이 너무 땡겨서 짠맛을 막 먹다가 어, 단, 어, 단 것도 땡겨.
너무 짜서? 단 걸로 먹어야 돼.
어.
아무튼 단 거하고 짠 거는 점점, 단 거는 이제 당뇨 때문에, 짠 거는 고혈압 때문에 조금씩 이제 나이가 들면 들수록 체질을 불문하고 조금씩은 줄여나가는 게 맞죠, 원장님?
예, 매운 거는 소음인한테는 괜찮다. 이제 이렇게 그렇고, 예,
그렇죠. 소음인한테 괜찮다 그렇게 표현해요.
단 게 있어야 이제 후식을 마무리되는 느낌.
항상 후식을 먹더라. 밥을 먹고 항상 후식 과일을
그래, 맞아.
무조건.
필수지.
먹던.
나도, 나도. 나도 후식이 있어야 돼, 무조건.
그러니까 후식을 안 먹으면 이게 끝난 게 같지가 않다니까?
과일이나 뭐 이런 게.
그 계속
마무리가 된 것 같지가 않아.
그래서 우리
뭐, 뭐.
라면은?
나 라면 최애.
라면이 휴식, 후식이라고?
아니, 아니.
간식.
간식, 라면이 간식이라고? <laughs> 라면이 왜 간식이야?
이제 밥 먹?
꼭 라면 또 먹는다고?
임윤아님은 먹는 거 좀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그렇죠. 태음인 같아 보이, 태음인 같아 보이죠.
예, 예, 예.
솔직하게.
나는 야식도 많이 먹는다, 이가.
못 먹어. 나 야식 많이 안 먹거든.
니 많이 먹잖아.
많이 먹잖아.
야식 많이 안 먹는다.
일주일에 엽떡 몇 번 먹어?
그럼 요즘엔 그런 거 많이 없다.
아니, 평, 아니, 요즘에는 안 먹는다 쳐도 원래 그러니까 평균적으로 지금, 어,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이십팔 년 동안
많이 먹을 때?
갑자기? 갑자기?
음. 아니,
그럼 소화가 안 되는 음식은 있나?
없어.
나는 약간 밀가루가 좀 잘 안 돼.
예, 이수경 씨는 소음인 같아요.
소음인 같아 보여요. 특히 소음, 밀가루에 민감하다고 하면 역시 소음인이죠.
예, 예, 예.
난 그런 거 없는 것 같아.
소화 안 되는 음식 없어.
뭔가 최영원님처럼 소화 안 되는 음식이 없다고 하면 태음인일 가능성이 높고.
나 잘, 잘 들어.
소화 안 될 때는 그냥 뭐 쫄리는 옷 입고 밥 먹을 때가 소화 안 되지. 뭐 웬만하면 다 소화는 잘 되는 거 같아. 나 요즘
근데 향도 진짜 향이 진짜 좋은데?
그렇게 나오라 그러는데.
그럼 향 되게 좋다.
참기름 냄새.
먹어도 되나?
맛있어?
맛있어?
음, 나 이런 거 너무 좋아해.
맛있어. 음.
<laughs> 맛있지?
음, 음.
음, 미더덕 덮밥은 처음 먹어보는 거. 나도.
이거는 뭐야?
미더덕.
그 있잖아, 막 된장, 된장찌개 끓일 때 넣는 거 아니야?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미더덕 그거 애가 뿍 눌리면 이렇게 팍 나오는 거.
아, 물
응.
나 처음 먹어보는 것 같아, 지금.
나온 거. 나도. 근데 약간 성게알
응.
근데 응.
비빔밥이랑 약간 그런 바다 향 나서 비슷한 느낌인 것 같은데 향 되게 좋아.
비슷한.
나 멍게 비빔밥 못 먹는데 이거는 맛있어. 요즘 필라테스는 어때?
나는 지금까지 내가 했었던 것 중에서 제일 나한테 잘 만든 것 같아.
그래, 허리도 좋아졌다.
음,
어, 오래 앉아 있으니까 맨날 등이랑 어깨 엄청 결리고 그랬는데 그런 것도 한 개도 없고
어,
오래 앉았을 때 등이나 어깨가 특히 많이 결리는 체질은 어떤 물론 직업적인 특성을 봐야겠지만
오래 서 있어도 괜찮고 오래 앉아 있어도 괜찮고 자세 교정도
난 요거가 잘 맞던데.
태음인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음, 안 해봤잖아, 필라테스. 해봤어?
나 필라테스 해봤어.
기구 필라테스?
음,
기구.
어. 그리고 헬스 같은 거 하고 나면은 식욕이 돋거든? 나는 그랬단 말이야. 헬스, 어, 나 헬스하고 그렇게 힘들게 피티를 받아도 나는 항상 배가 고팠어.
진짜?
근데 요가나 필라테스 하고
태음인은 뭐 식성이 좋으시네요.
그렇죠.
오면은
그다음에 뭔가 에너지를
태음인, 예.
몸이 릴렉스가
소모하고
예.
되니까
땀을 흘리고 났을 때 식욕이 올라가고 몸이 좋아진다고 하면 태음인일 가능성이 높죠.
올라?
음,
사람도 되게 차분해지고 밤에 진짜 잠도 잘 오고.
맞아, 맞아.
그랬어?
아니?
그럼 다 다른가 봐.
응. 그리고 안 먹어야지 몸도 좀 가볍고.
맞아, 맞아.
맞아.
그냥 여섯 시 이후로 안 먹으면 살 빠진다.
쉽게 말한다.
근데 식이요법이 난 팔십 퍼센트인 것 같아.
어. 맞아, 맞아.
응.
진짜.
응.
운동도 해야 하는데 식이가 진짜 중요하지.
그리고 탄수화물.
맞아, 맞아.
맞아.
탄, 어,
탄수화물이 진짜 크다.
밀가루, 밀가루.
면, 탄수화물 그런 걸 안 먹어야 돼.
밀가루.
근데 탄수화물 안 먹으면 너무 밥 먹은 것 같지가 않잖아.
배 안 차지. 근데 맨날 배고프면 허덕허덕거리는 거야.
그게 식이요법이지.
배가 고,
그럼 뭐 먹어? 어떻게 해야지 되는 거야?
배가 고파야 다이어트지.
배가 부르면 다이어트가 안 되지.
아,
그래.
그리고 우리가 맨날,
잘 안 해?
음,
우리가 맨날 실패한
잘 안 해?
그렇군.
거지.
그래, 맞아.
이거는 바삭하다.
이론 바삭하네. <laughs>
다이어트 지금 경력이 지금 몇, 몇십 년인데.
태음인 체질들은 이제 다이어트를 끊임없이 유지, 유도, 시도를 하게 됩니다. 왜냐면 이제 조금만 먹어도 뭐 흔히 얘기하는 물만 먹어도 살이 찌는 체질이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여행 갈 때 꼭 챙겨가는 거 있어?
돈밖에 없는 것 같아.
어, 돈만 있으면 됐지.
근데 여행 갈 땐 최대한 짐을 작게 가져가고
나도, 나도.
나도.
싶은 거라서.
그냥 거의 그냥 완전 다 최소화하고 진짜 필요한 게 있으면 사, 사서
맞아.
맞아.
쓰거나
맞아, 맞아, 맞아.
근데 어릴 때는 약간 진짜 바리바리 다 챙겨갔는데, 음, 지금은 진짜 간소하게.
그냥 그런 거 같은데. 맞아, 맞아. 맞아.
나도 어차피 내가 여행 가는 곳도 다 사람 사는 곳이니까.
맞다, 맞다.
그리고 나는 다이어리를 챙겨가.
그 다이어리 쓰나?
오,
음,
의외인데.
다이어리를 챙겨가지.
거기서 써?
수경이 좀 꼼꼼하신 면들이 있으신 것
혼자 맥주 마시면서?
그러니까
같아요.
음,
소음인 같아, 소음인 같아 보여요.
예, 그런 거 보면 소음인 기질에
감성 있네.
그래서 제주도 와서 다 써, 쓰고 왔잖아.
장난 아니다.
난 그냥 메모장에 쓴다.
난 일기는 잘 안 쓰는 것
음, 맞아.
난 일기라기보다는 그냥 이거 이 여기 여기 갖고 뭐 먹었고 막 이런 건 써.
같아. 어,
소음인들이 보통 저런 기록을 하고 저런 걸 좀 중시하죠. 꼼-, 예, 꼼꼼히 하고, 네.
중요하죠. 중요하게 소음인적인 습성이 강하죠.
음.
난 집에 와서 정리를 한다.
음,
거기서는 안 하고.
요즘 생각이 안 나.
음, 기억이 나?
나 사진 보면서 별로 안
그러니까. 그거 너무 밀리잖아.
그러니까.
하기 싫, 숙제 같아.
밀리던데.
그러니까 바로바로 이렇게.
그러니까, 그러니까. 나도, 나도.
대단하다.
돈 쓴 거 이런
예,
응, 맞아.
것도 다 그냥 던져서.
김수지님도 그런 거를 경향 보이시고요.
그렇죠.
나중, 그러니까 그거를 막 글로 남겨놓는다거나 그렇지는 않아.
그래, 그래. 그런 스타일 아닌 것 같아.
세상 쿨. 난 약간 추억에 살잖아.
추억에 사는 성 체질이 인 것 같긴 한데 여기는 조금 다르네요.
태음인이죠. 네.
그죠?
다르네요.
네.
그냥, 어, 그냥
너 왜 이렇게 빨리 먹어서 다 먹었는데?
입맛에 맞나 보다.
임윤아 씨는 잘 드시네요.
잘 드시네요.
네.
예.
응.
맛있네. 맛있지?
음. 너 먹는 걸로 푸는 것 같다.
먹는 걸 푸는 거 태음인이 보통 먹는 걸로 푸시겠죠.
태, 태음인이죠. 임유나님 태음인 같아 보이죠?
네, 임윤아님은 예, 그 먹는 부분에서는 확실하게 태음인으로 계속 예, 어필하시는 것 같아요.
태음인 같아 보이죠? 태음인이죠. 네네.
자는 것 같아.
먹는 거. 응.
그냥 집에 오자마자 자는 거.
네가 빨리 자면 네가 스트레스 왕창 받은 거구나.
니는 약간 지쳐서 쓰러지잖아.
그러니까 지쳐서 자는
지쳐 쓰러져.
어.
거지. 근데 다른 뭐 뭘 먹고 싶다거나 뭐 그런다기보다는 그냥 그냥
김수은 씨는 약간 체력적으로 약간 소음인들이 보통 뭐 체력, 예, 음식에 대한 의욕도 상대적으로 별로 없고, 네.
그럴 수 있더라고, 예.
스트레스 받으면 무조건 커피지.
아,
커피를 마시거나 맥주를 먹겠지.
어.
나 그거다. 엽떡의 교촌. 무조건.
뿌링클.
난, 난 교촌이 더 그거야. 뿌링클은 그냥 뿌링클대로.
뿌링 치즈볼도?
그러니까 그거는 뿌링클을 먹을 때 그거고 아니 그게 아니 교촌에 엽떡 그거 찍어서 먹어봤나?
중요하지. 그러니까 오, 야,
거기 명랑 핫도그도 넣어야 돼.
교촌의 엽떡 알아야 되겠네요.
나 그거 먹으면 기분이 지금 생각만 해도 기분 좋다.
음.
음.
행복해 행복해. 어 해소됐어.
저분은 확실하게 음식을 아주 좋아하시는 거 봤을
어.
네.
때는 태음인 같아요.
태음인.
예.
떡볶이도 그런 엽떡 이런 거 말고 진짜 막 편의점 파는
니는 뭐야?
적당히.
난 바닐라 라떼.
진짜?
응,
그런 걸로 안 돼.
그렇게 간단하게 풀린다고?
응.
피자에 시원한 생맥, 피맥.
피맥?
피자 좋아해?
피자 치킨?
뭔가 태음인들은 뭔가 스트레스가
하나 둘 셋.
먹는,
풀리는 음식이 종류가 많죠.
나도 나 치킨.
예.
보통 패키지로 옵니다. 뭐 치맥, 치킨 맥주, 네, 뭐 피자하고 맥주 이렇게 이런 건데 소음인들은 좀 단, 좀 단선적이죠.
일단, 일단 먹으면은 기분이 좋아지는 걸로. 네.
뭔가 뭐 컵,
니 햄버거?
음.
아메, 아메리카노, 카페라떼.
자기가 좋아하는 음식이 정해져 있는 거 편이고요.
그렇죠, 그렇죠. 조금 더 심플하죠.
네.
나도 많이 못 먹는데 맛있어.
나는 약간 곱창 이런.
진짜?
안 맞는 것 같아. 어, 너무 기름진 건 안 맞는 것 같아, 나한테.
어, 그렇죠. 이수경 씨는 기름진 음식 먹으면 바로 예.
그렇죠. 그렇죠. 좀 소음인적이죠. 네.
난 옛날에는 우유가 그랬거든.
음.
우유 같은 게 먹으면 바로 약간 좀 배 아프고 좀 그랬는데 지금
김수진 씨는 뭐 소화기 쪽으로 좀 약하신 것 같아요.
음.
네, 성향도 그러시고, 네, 소음인이, 네, 네.
음, 네네. 소음인 성향이 좀 있어 보이죠. 네.
나 밀가루? 아, 그러니까 엽떡인 것 같다. 그러니까, 아, 옛날에는 안 그랬는데 지금은 엽떡을 딱 먹잖아? 그러면 그 다음 날까지 뭔가 더부룩한 느낌인가?
음.
좀 많이
그래, 너무 많이 먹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그게 막 엄청 느, 느껴지는 정도는 아니고 아, 생각보다 좀 더부룩하네 이런 느낌?
근데 난 소화가 어떤 음식, 특정한 음식을 먹어서 소화가 안 됐다기보다는 그냥 많이 먹거나 뭐 늦은 시간까지 먹었거나.
많이 먹어서.
내가 근데 특별히 난 소화력이 너무 좋은 것 같아서.
음.
태음인들은 소화력이 좋죠.
음.
너희는 건강한 것 같아, 니들이?
건강한 편인 것 같기는 한데 나는 머리가 자주 아파서
느끼기에? 음.
맞아.
편두통이라고 해야 되나? 뭐 머리가 난 맨날 진짜 자주 아파. 그래서 그냥
어떤 심리적인 원인이라든지 소화기적인 원인으로 인해서 두통이 생긴다고 하면은 소음인적인 특성이 좀 강해, 강해 보일 수도 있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죠.
신기하네.
네.
나는 약간 손발이 항상 차지.
손발 항상 아.
손발. 어. 그리고 나 펜을 잡고 있거나 막 마우스 잡고 있거나 이러면 진짜 손톱이 시퍼래져 나.
<gasps> 차와서?
응. 응? 응. 손발이 찬데 이게 약간 있거나 마우스 잡고 이렇게 계속 이렇게 하고 있으면 목
보통 이제 그 손발이 시퍼래지는 거를 청색증, 뭐 cyanosis 이렇게 보통 얘기를 하기도 하는데 일반적으로 어떤 말초순환에 문제가 있는 걸로 보는데요.
응,
말초순환에 문제가 있다 하더라도 속이 찬 사람인데 손발이 찬 건지, 속이 열이 많은 사람인데 속이 찬 건지에 따라서 약의 방향은 좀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 집에 있어도 맨날 항상 발도 손도 응, 무조건. 손발이 너무 차서 겨울이 싫어. 그러니까 손발이 차니까 다
예, 수경 씨는 저런 면에서는 또 소음인이 예, 기질, 예, 손발이
소음인적인 특성이죠. 네.
어, 신경 쓰면 나는 항상 손발이 신경 쓰면.
되게 차고 소화도 조금 그렇고 밥을 잘 먹긴 한다고 하지만 그런 부분에서 많이 보이는 것 같아요.
네.
어, 그렇게 건강한 것 같은데, 수경이는?
응.
불면증 있는 적 있어?
난 불면증 없어. 난 머리 대면 자.
나도 없어.
나
나 근데 진짜 예민해서 나는 난 예민해.
난 맘만 먹으면 자.
응. 그래서 뭐 신경 쓰이는 거 있으면 잠 못 자, 잘.
아, 수경이 진짜 예민함. 나 같이 자봤잖아.
왜?
어떻게
아니, 그게 아니라 이런 거 있잖아.
예, 수경 씨가 예민하기도 하고 좀 소심한 면도 있고 생각도 좀 많은 것들을
잠깐 이렇게 뒤척거려도.
음, 음.
보이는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막 그게 아니라 나는 뒤척이고 싶은데 얘 때문에.
나는 옆에 누가 있으면 잘 못 자나.
어, 그렇게 해서 하다 보면
남편이랑 각방 쓸 거야?
아니, 함께 해야지.
적응이 되겠지, 그거는.
응.
그렇게도 많이.
아, 근데 나는 이제 생각이 많으면 잠 못 자.
어, 생각이 많으면 잠 못 잔다. 좀 전형적인 좀 소음인적인 특- 특성이죠.
생각 어떻게 안 할 수가 있어?
예.
생각 혼자 가면 다 해야지 그럼.
네.
어?
근데 불면이라 하더라도 뭔가 이 생각 저 생각에서 뭔가 자, 잡걱정이 많으면서 잠을 못 잔다 이러면은 분명히 태음인이고요. 뭔가 어떤 한 가지 생각이 골똘하게 뭔가 생각이 몰입을 해서 잠을 잘 못 잔다 이러면 소음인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런 마인드로 살아야 되지.
개쿨하다.
생각 안 하고 뭐, 뭐 얼마나 많이 자는 잘 때까지 자. 난 근데 아침엔 늦게 안 일어나.
나 제일 많이 자본 거.
맞아, 맞아. 거의 안 일어나는 거 아님?
진짜 많이 잔 적은 열여덟 시간 잔 적 있어.
왜 아팠어?
그때 건강했는데 그냥 약간 번아웃이었던 것 같아.
아니 근데 나도 옛날에는 좀 그랬는데.
음.
열여덟 시간이면
난 근데 진짜 늦게 자고 눈 딱 떠도 열 시야.
자유 많은 체질은 태음인이시죠, 보통은.
그렇죠. 네.
네.
아, 그래, 난 주말에 늦게까지 안 자시는 것 같다.
맞아, 맞아.
근데 나는 그게 아까워서 약간 좀 일어나려고 한다. 여덟 시나 아홉 시 정도에는. 근데 나는 일찍 자. 그러니까 늦게 안 자고 그냥 잠 오면 바로 자는데 일찍 그 일어나는 시간은 그냥 계속 평일 패턴에 맞춰져 있기 때문에 눈이 그땐 떠져.
그래, 맞아.
나 저녁 먹고 잤다가 저녁 먹기 전에 일어난 적 있어.
그래, 맞아.
조심해 주시면 그런 걸로 봤을 때 가장 남자 앞에서 가장 돌변하는 친구는 누구인가요? 하나, 둘, 셋.
왜 나야?
왜 넌데?
왜 너야?
남자,
제가 또 이수경 씨를 저도 예측했습니다.
남자가 제일 심하지. 왜? 왜 나야?
약간.
너네들은? 말해봐.
나는 업돼.
그냥 엄청, 그러니까 이게 그냥 분위기를 띄우려고 하는 건지는 모르겠는데 엄청 업...
내가? 음. 근데 내가 좋아하는 사람 앞에서는 안 그래.
내가 만났던 사람들이랑 뭐 네가 그렇 그렇지 그렇
그러니까, 그치. 그러는, 왜냐면 분위기 띄우려고 하는 거지. 왜냐면 이제 어색할까 봐 나는 그러는 거지.
맞아 맞아 맞아.
분위기를 잘 띄우는 거는 소양인이 제일 대표적이죠.
음, 이렇게 하냐고.
그, 나는 유난한 게, 어?
왜?
네 낯선 사람에서 말 한마디 안 하고 시키잖아.
아,
좀 말 좀 해봐.
그렇지. 나, 난 낯가리니까.
네가 좀 해봐. 이러면서, 그러니까 그러는 거.
조용히 자.
낯선 사람들과 익숙한 사람의 갭이 큰 거는 대표적인 태음인들의 차이죠. 뭔가 태음인들의 어떤 자기의 가장 중요한 지표가 경험이기 때문에 익숙하고 편한 것들이 좋고 뭔가 낯선 것들에 대해서는 굉장히 불안한 경향을 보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뭔가 어떤 뭔가 한 번도 가지 않은 곳에 가면 설레임들은 있지만 속속들이 다 알아봐야 되고 데이터를 많이 모아야 되는 체질이라고 하면은 이제 태음인일 수가 있고, 임민아님은 좀 태음인적인 성향이 강해 보입니다.
난 불가능.
나도 불가능.
난 가능.
난 안 해.
반응이랑
장거리를 안 해.
불가능.
수경님 단호하시네요.
그냥 불가능.
불가능.
이유는?
음.
장거리니까. 못머 맘머.
어, 나도.
어, 진짜.
못머 맘머.
나는 뭐, 나는 관심이 없어질 것 같아. 그 사람이 뭘 하는지 어차피 내가 옆에 있는 게 아니니까 그냥 뭐
응.
난 가능하다. 자기 그냥 자기 할 거 하면서 그 사람이랑은 뭐 그러니까 연애 난 모든 걸 막 다 이렇게는 아닌 것 같아. 그래서 그냥 가능한 것 같아.
음.
소음인들은 어떤 자기가 생각하는 중요한 부분에서 자기가 각자 몰입해서 일하고 이런 것들이 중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가장 지속성이 강하고 장거리 연애가 가능한 체질은 저는 소음인으로 봅니다. 그래서 근데 김수진님은 그런 면에서 봤을 때 조금은 소음인적인 성향이 강해 보이죠.
신기하네.
아, 진짜 어렵다. 음.
난 그냥 말하는 것 같아.
네가?
내가.
나도 아닌 것 같으면은 그냥 음. 아닌 것 같다. 내가 마음이 식었겠지? 식어서 이 사람이랑 안 만나고 싶으면은 굳이 끌, 질질 끌 필요가 없을 거야. 연락하는 것도 귀찮고.
헤어지고 싶으면 티가 날 것 같아.
맞아.
그래서 이제 내가 말하기 전에 걔가 먼저 알 것 같아.
음.
그러면 이제 점점 줄어들겠지?
아, 연락 횟수나 뭐 이런 거.
그럼 그러면서 이제 자연스럽게 헤어지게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
나도 내가 말할 것 같아.
난 그냥 딱 결정하자마자 바로 딱 말하지는 않을 것 같아.
응, 응. 난 상대방에 따라 다를 것 같아.
나도.
응. 내가 진짜 뭐 다 쏟아부은 사람이면 그냥 딱 정리할 수 있을 것 같고, 뭐 미련 있으면 뭐 계속 앓이를 하겠지.
난 빨리 정리하는 것 같아.
빨리 정리가 된다?
짧게 굵게 슬퍼하고 <laughs> 빨리 정리가 되는 거지.
아,
음.
좋지.
나도 사람에 따라 다를 것 같은데. 뭔가 되게 많이 좋아했어도 헤어졌다. 이제 얘랑 나랑 헤어졌다라고 하면 나는 진짜 마음에 그냥 딱 끝나는 것 같아. 미련도 없어.
음, 대박이다.
세상 그래.
나는 사진도 그날 바로 다 지우고 핸드폰 다 지우고.
어쩜 그래?
진짜?
어, 나는 막 그렇잖아.
미련이 없- 가장 없는 체질이 뭘로 보이세요?
소양인입니다. 소양인인데
네. 전형적인 태음인보다는 소양인에 좀 가까운 면을 많이 보이고 있으신 것 같아요.
음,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보통은 열태음인, 열태음인일 수가 있겠죠. 네.
예, 얼굴도 약간 상대적 입체적이시고.
네네네.
예.
전에는 나는 한 번도, 그러니까 차단도 일단 무조건 차단. 뭐 연락이 안 왔을 수도 있겠지만.
세상 깔끔하다.
어.
이게 근데 좋,
어.
영훈이 세상 깔끔, <laughs> 세상 지저분.
좋은데 그게 근데 그게 생각보다 쉽게 안 되잖아.
응. 응.
그게 마음이.
그렇지.
나는 엔드라이브 절대 못 열걸?
프로포즈?
저는 공개적인 거 아니면은 프라이빗한 거?
난 프라이빗.
나도. 공개는 싫어.
음,
니는?
공개청원 막 이런 거 많아.
공개, 공개 청원.
그런 거 아니고 모르겠어. 근데 약간 지인이 함께하는 건 좋을 것 같아.
어.
수경 씨는 남을 의식하거나 이런 것들이 좀 있으신 것 같아요.
있으신 것 같죠.
예, 예.
네.
프로포즈. 그냥 진짜 평소에 안 가는 그냥 되게 멋있는 레스토랑에 가서 그냥 반지 서로 나, 나눠 끼는 거?
그치, 그치. 그냥 평소에는 그런 거 잘 안 하니까.
딱 그거 하고 그냥 응응응 새로운 좀, 어, 좀 이렇게 분위기 있는데 가서 원래는 맨날 곱창에 소주 먹고 이러는데 거기서 좀 와인 좀 먹고 그냥 돈만 좀 안 썼으면 좋겠다.
그런 날에는 좀.
괜히 돈 쓰고 그러니까 인스타를 하는 것도 자랑할 것도 딱히 없고 그냥 나 혼자 좋고 많은 건데
저게 좀 다르죠.
이 돈, 예.
예. 어떤 인스타그램을 하거나 어떤 과시적인 성향이 강하다고 하면 분명히 소양인인데, 소양인일 텐데 과시적이지 않은 걸로 봐서는 역시 최영은님은 기본 본질은 태음인에 가깝죠.
예, 소양일 텐데, 예, 예. 예, 그런 것 같아요. 돈에 대해서도 좀 아끼고, 예, 실리적이시고, 예.
실리적이고, 예. 네.
근데 그런 날은 돈 좀 써도 되지 뭐.
근데 뭘 해줘도 좋을 것 같기는 한데.
맞다, 맞다. 그냥 뭘 해줘도 그 순간 잡.
네, 주인공 선우가 이제 뭔가 하지 위약감을 호소해서 경기에서 쓰러지고 있네요. 이제마 선생님도 이제 하지 위약감으로 순간적으로 다리에 힘이 풀리는 증상으로 많이 고생을 했는데 아마 그런 모티브 때문에 주인공 선우도 태양인으로 설정이 된 것 같습니다. 뭔가 선우의 아빠는 외형상으로는 헬스 경력 이십 년의 근육을 가진 소양인 체질 같아 보이지요. 유나가 등장합니다. 선우가 저를 무시해도 정도가 있지라고 이제 표현을 하고 있죠. 보통 태양인들은 어떤 자기를 무시할 때 이렇게 화를 내게 돼 있고 그런 것들을 노정이라고 표현을 했죠.